안녕하세요. 장보경타로입니다. 운세 달릴게요. 행복하세요. 자, 쥐띠 운세 보겠습니다. 아, 쥐띠 오늘 운세는 세븐컵이 나왔죠. 너무 오늘은 너무 기대, 큰 기대 그 하지 않으시는 게 좋을, 좋, 좋을 것 같아요. 뭐 한 가지에만 집중하시면 될 것 같아요. 마음을 비워보시고 오늘 잘 보내보세요. 자, 소띠 볼게요. 소띠 오늘 운세는 페이지 컵이 나왔죠. 내 마음 오늘 설레이고 어, 순수하고 심쿵하고 이렇겠네요. 물 흐르는 듯이 유유하게 어, 커뮤니케이션이 잘 되고 티키타카가 잘 되겠습니다. 호랑이 볼게요. 아, 호랑이 오늘 어, 킹 소드가 나왔죠. 오늘 검왕이 나와서 어떤 굉장히 이성적인 왕이거든요. 결정 짓고 냉정한 판단, 결정, 어, 그동안 마음 약해서 했던 거를 용납하지 않고 어떤 냉정한 판결이 있을 것 같아 보여요. 토끼 볼게요. 아, 토끼, 킹 펜, 아, 뭐니, 아, 너무 우아한 펜타클 여왕이 나왔어요. 이렇게 정말 금전적으로, 어, 다 풍요롭고 행복하고, 어, 원하는 걸 성취하는 날이길 바랄게요. 용띠 보겠습니다. 용띠 오늘은, 아, two sword가 나왔죠. 오늘 뭐 두 가지 가지고 고민하겠죠. 이럴까 저럴까, 이 사람 사귈까 저 사람, 이직할까 뭐 할까, 어떠면 좋을까, 두 가지 어떤 걸 선택할까 고민에 쌓이는데 뭐 현명한 선택을 바래야죠. 근데 첫 번째 게 아무래도 낫지 않을까 보입니다. 뱀띠 보겠습니다. 뱀띠, 오, 뱀띠 오늘은 에이스 펜타클이죠. 아, 어, 어떤 기회, 찬스, 새로운 어떤 하, 하늘에서 내려와가지고 나한테 이제, 어, 금은 보화를 주네요. 새로운 기회, 찬스를 잘, 타이밍이 또 중요한 것 같아요. 잘 잡아보세요. 말띠 보겠습니다. 말띠 오늘 운세는 아, 저 여황제가 나와서 아우, 정말 어, 기티나고 고급스럽고 이렇게 호화롭게 화려한 하, 날일까요? 여유롭고 행복하고 즐겁고 만사형통한 날로 보입니다. 양띠 볼게요. 양띠 오늘 운세는 어, 풀카드가 나와서 뭐 새로운 시작, 어, 다 떠나고 싶고 누구 구애받기 싫고 막 이러네요. 어쨌든 연애운에는 이제 책임지지 않는 자유로운 영혼일 수도 있죠. 어쨌든 마음 편하게 떠나고 싶은 날일 수 있어 보여요. 원숭이 볼게요. 어, 원숭이는 어, 운명의 수레바퀴가 나왔죠. 뭔가 새로 부단히 노력하고 열심히 노력한 결, 결과가 있을까요? 나를 자기 개발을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는 하루, 그 전에 어, 과거의 사람을 만날 수도 있고 새로운 인연도 만날 수 있지 않나 보입니다. 닭띠 볼게요.
닭띠 오늘은 Nine Cups. 아, 어, 어때요? 편안해 보이죠? 걱정, 근심 걱정이 없어 보이죠? 어, 다 만족하는 하루죠. 어, 이, 이 정도면 오케이야. 이 정도면 thank you야. 어쨌든 어, 카드처럼 편안하고 어, 풍족한 날이길 바랄게요. 개띠 볼게요. 개띠 오늘은 Page Pentacle이 나왔죠. 어, 펜타클들은 다 좀 짠돌이, 가성비, 그러니까 부자가 되는 거죠. 지금은 약간 돈이 작지만 나중에 큰 돈이 될 수 있어요. 어쨌든 어, 뭐 쿠폰 따지고 가성비 따지고 아껴 쓰는 하루일 수도 있어요. 돼지 보겠습니다. 돼지 또 오늘에서는 Two Cup이 나왔죠. 뭔가 잘 통하고 뭐 계약 협상 이런 거 잘 원활하게 잘 될 것 같아요. 어디 어, 취업이라든가 뭐 프로젝트 같은 거 성사되길 잘 바랄게요. 자, 운세 달렸습니다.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